자, 이것도 오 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 번에 위에 문장 넣어서 정리해 오시면 되고, 또 순서, 에이비씨 순서 문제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주제를 쓰면은 에어컨. 음, 여기서는 뭐 냉방 설비라고 했어. 전통 건축 지혜와 맞바꾼 안락함. Air conditioning. Comfort traded for traditional architectural. 건축의 wisdom, 지혜가 되겠지. Comfort가 뭐 중요한 단어네. 안락함을 위해서. 경주에 가면은 냉장고 역할하는 그 공간이 뭐였지? 세 글자로 뭐야? 석빙고. 들어봤어? 어, 선생님 직접 봤어. 경주 가서 옛날에. 그냥 뭐 창고 같은데요. 근데 그런 어떤 조상들의 어떤 지혜가 있는데, 선생님 저 에어컨 안 틀고 석빙고에서 잘래요? 어, 엄청 불편하겠지. 진짜 에어컨을 개발한 사람은 진짜 상 줘야 돼. 노벨상 한 백 개라도 더 줘야 돼. 왜니? 이 더운 여름을 우리가 잘 지킬 수 있게끔 음, 그렇게 됐는데, 어쨌든 여기서 이제 내용을 보면은 옛날 우리 조상들도 이런 어떤 건축 양식 이런 걸 통해서 그런 것들을 하고, 우리 뭐 그 흰개미집 이런 걸 활용해서 실제 건축 양식에서 어, 이 공기 순환이 잘 되는 그런 어떤 어, 건축 양식을 지은 것도 교과서 지문에 막 나오기도 해. 알겠니? 어쨌든 그런 거다. 에어컨의 등장으로 이런 어떤 전통 양식이 솔직히 필요 없게 된 거지. 자, 냉방 설비의 부상은, 즉 에어컨의 부상은 떠오르는 거죠. 밀폐된 구조물의 건설을 가속화했는데 말이겠죠. 에어컨이 없으면 어떻게 돼? 밀폐되면 어떻게 돼? 죽지, 쪄 죽지. 맞니? 공기 흐름이 잘 되게끔 해야지 이게 좀 시원한데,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문을 다 닫아야 되잖아요. 뜨거운 공기 못 들어오게끔. 그러니까 오히려 창이 하나밖에 없는 그런 어떤 구조를 많이 짓게 되죠. 에어컨 때문에.
자, 그곳에서 건물의 유일한 공기의 흐름은 냉방 설비 장치의 여과된 배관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보통 우리 뭐야, 실외기 있잖아, 맞지? 어, 베란다 쪽에 거기서 이제 물도 떨어지고 뭐 다시 뜨거운 공기가 밖으로 나가기도 하고 거기서 이제 유일하게 공기 흐름이 이루어지겠지. 그것이 이러한 방식일 필요는 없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는 첫 번째 있는 어, 도시 여러분 들어봤던 어디야? 시칠리아이지, 그지? 어, 그래서 여기 지금 도시가 여러 군데 나온다, 그지? 음, 그래서 시칠리아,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시는 마라케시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이란의 수도가 테헤란이지, 그지? 어, 테헤란, 뭐 이런 거. 나름 이제 여러 가지 뭐 유럽이나 어떤 아시아 국가 이런 데 있든 간에 더운 기후에 있는 오래된 아무 건물이나 보아라 이 말이겠죠. 어. 자, 건축가들은 그늘 공기 흐름 밝은 세상의 중요성을 이해했다. 그들은 시원한 산들 바람을 잡아두고 오후에 가장 혹독한 열기를 막을 수 있는 건물을 향하겠다. 그러니까 나름 이제 좀 덥다라는 그런 도시의 건물을 보니까 건물을 좀 시원하게 만들었다. 이 얘기가 다라고. 알았어? 근데 이 모든 것들은 뭐야? 에어컨이 생겨났으니까 필요 없게 된 거지, 맞지? 그 얘기가 이 얘기가 주가 되겠습니다. 그들은 공기 흐름을 촉진하기 위해 두꺼운 벽과 흰색 지붕과 무늬의 채광창을 가지고 있는 건물을 지었다. 자세한 내용은 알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시원하게 건물을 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뭐 투손? 어, 그래서 뭐 미국에 있는 그 지역 같아. 그래서 투손의 진흙 벽돌 집에서 몇 분을 보내봤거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페인의 세비야, 세비야의 좁은 길을 걸어본 어느 누구든 이 건설 방법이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안다. 그러면 이 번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돼? 다 무슨 얘기야? 시원하게 건물을 지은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얘기하고 있는 거지. 맞아? 근데 그러나 해서 틀었잖아. 하지만 했잖아. 그지? 열을 다루는 방법에 대한 이 모든 지혜는 수세기의 실제적인 경험을 하며 축적됐는데 너무 자주 간과된다. 이 말 되게 중요하죠. 에어컨의 등장으로 이렇게 뛰어난 어떤 건축 기술이 너무 무시당하고 있다. 이 말이겠죠. 됐어? 이러한 의미에서 냉방 설비는 개인적인 안락의 기술일 뿐만 아니라 안락과 그 다음에 이것은 망각의 기술이다. 어, 이 두 단어가 되게 중요하겠죠. 에어컨의 등장으로 개인은 되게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있지만 이런 건축 기술의 측면으로 보면은 아주 중요한 우리 조상들의 시원한 건축물을 만드는 그 기법을 잊게 만드는 그런 기술이 에어컨이라는 기술이다 이 말이겠지. 알았어? 여기 있는 이 두 단어가 거의 핵심이라고 보면 되겠지. 그리고 이 사람들은 좀 이거를 강조하고 있겠죠. 음. 뿐만 아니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다르게 좀 주제를 이해하면은 안락함을 추구를 하다 보니까 뭐야? 전통 건축 지혜 이런 것들이 좀 무시되더라. 그런 어떤 무시되는 부분에 있어서의 그런 어떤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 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알았어? 이렇게 주제를 물어볼 수도 있어. 에어컨의 등장으로 전통 건축 지혜가 무시되고 있다. 이렇게 주제로 표현이 되겠지. 알겠니? 어. 됐습니까? 내용 별로 안 어렵지? 학교에서 했다면. 음. 자, 축적하다. 따라해보죠. accumulate. 한 번 더 accumulate.
Accumulate, accumulate,
어, 기본 단어입니다. 자, 배관, 관, duct.
dog,
어, 우리 뭐 duct라고 하는데 우리 보통 이렇게 뭐 식당에 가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환풍기 이런 거 했잖아. 이미 그런 어떤 관 같은 게 다 덕트야. 자, 채광창은 발음을 transom.
Transom,
채광이 뭐야? 햇빛을 받아들이는 게 채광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햇빛을 받아들이기 위한 창문을 채광창이라고 보면 되고. 자, 부상, 올라가다 이 말이겠지? 자, rise.
Rise,
자, 그 다음에 핵심 소재가 되는 거죠. 냉방 설비, air conditioning.
air conditioning,
자, 가속화하다, accelerate.
accelerate, accelerate,
다시 accelerate. 우리가 자동차 가속 페달이 accelerator가 되겠지, 그지? accelerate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건설, 아까 construct 건설하고 그랬으니까 construction 하면 되겠지, 그죠? construction.
construction,
자, 밀폐하다, 밀봉하다, seal.
seal,
seal이 뭐 바다 표본 이런 뜻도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밀폐하게 만드는 거죠. 자, 상자인데 박스가 구조물로 써 있고, 자, flow가 흐름이니까 공기 흐름은 airflow고, 장치, 뭐 유닛이 뭐 단위 이런 뜻이지만은 장치라는 의미로 쓸 수 있고, 기후는 기본 단어지 climate, 건축가 읽어보자 architect.
architect,
이걸 자꾸 architect라고 읽는 애가 있어. 씨에이치는 크 사운드니까 architect라고 읽어야 되고, 그늘 다 알지? shade.
shade,
뭐뭐를 향하게 하다 orient.
orient,
자, 산들바람, 산들바람 breeze.
breeze,
자, 막다 block.
block,
촉진하다, 조장하다, 용기를 북돋다 encourage.
encourage,
자, 좁은 앞에 나왔지 narrow.
narrow, wisdom,
지혜 wisdom. 실제적인, 실질적인 practical. 그 다음에 간과하다 중요한 단어지 ignore.
ignore,
개인적인 personal.
personal,
자, 안락, 편안함 comfort.
comfort.
어, 우리가 편안이 comfortable이잖아, 그지? comfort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서술형이 안 나온다고 하니 여러분들이 뭐 단어 같은 거 직접 쓸 일은 없지만 중요한 단어는 좀 기억을 하셔야겠죠. 자, 가보자. 자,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음.
자, rise는 부상이라고 하는데 부상이라고 다치는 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떠오르는 거죠. 인기가 있, 있게 되는 걸 부상이라고 그러지, 알겠니? 어, 인기 급상승이 되겠죠. 자, air conditioning 이게 이 글의 핵심 소재가 되겠지, 그지? 냉방 설비. 에어컨이라고 해석해도 관계없어. 자, 냉방 설비의 어떤 부상은 냉방 설비가 이제 급격하게 인기가 있고 실제로 이렇게 설치가 되는 것은 accelerate가 가속화하다 그랬지. 뭐를? The construction, 건설을 가속하게 했어. sealed가 뒤에 있는 boxes를 꾸며주고 있네. 그래서 seal이 아까 밀봉하다, 밀폐하다 그랬으니까 과거분사로 꾸며주니까 뭐 밀폐된, 밀폐된 박스일 때는 구조물이었지. 구조물 이런 것들을 구조물의 건설을 가속화시켰어. 자, 콤마 where입니다. 계속적 관계 부사겠지. 관계 부사니까 절대로 which를 쓰면 안 돼. which를 쓰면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되겠지. 이때 where는 앞에 있는 sealed boxes를 가리키겠죠. 자, 그런데 그런 어떤 밀폐된 구조물 안에서, 구조물에서 the building's only airflow. 그러면 그 건물의 유일한 공기 흐름은 is through니까 뭐뭐를 통해서이다 이 말이겠죠. 뭘 통해서이다? 필터, 필터가 거르다, 여과하다니까 마찬가지로 sealed처럼 여과된 duct, 배관을 통해서이다 이 말이겠죠. 실외기를 생각하면 돼. 뭐에? Of the air conditioning unit. 그래서 그 냉방 설비 어떤 장치, 즉 에어컨 장치에 여과된 배관을 통해서 우리가 안은 시원해지고 또 밖으로 더운 공기 빠져나가겠지, 실외기를 통해서. 뭐 그런 어떤 과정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어쨌든 기본적인 에어컨의 어떤 작동 원리, 어, 그 에어컨을 통한 어떤 밀폐된 어떤 구조물이 생겨났다, 이런 얘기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근데 it doesn't have to be this way. 그것은 이런 방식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 왜 했어? 옛날에 에어컨이 없을 때는 굳이 이렇게 밀폐된 공간이 아니더라도 그냥 뚝 뚫려 있는 그런 공간으로 충분히 시원함을 느꼈기 때문에 에어컨에 대해서 얘기한 다음에 근데 굳이 그것은 이런 방식일 필요가 없다 해서 옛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look. 동, 저기 동사 원형이니까 명령문이 되겠지. Look at 뭐뭐를 봐라 이 말이죠. 당연히 looking을 쓰면 되겠지. 그럼 보는 것은 얘기되는 거니까. 자, look at any old building. 자, 어떤 아무런 오래된 건물이라도 봐라 이 말이겠죠. 어디에 있는 in a hot climate, 더운 어떤 기후에 있는 이 말이겠죠. 자, whether는 이때는 부사절로 써서 뭐뭐이든 아니든 간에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뭐이든 아니든 간에 뭐, 자, it's 그것이 있다 이 말이겠죠. 어디에 있니? 시칠리아에 있든 마라케시에 있든 테헤란에 있는, 나름의 이제 그 도시 이름이야. 좀 더, 더운 지방. 시칠리아, 마라케시, 그 다음에 테헤란 이런 것에 그 건물이 있든 없든 간에 더운 기후에 있는 아무런 오래된 건물을 한번 봐봐라 이 말이겠죠. 그 건물의 특징이 있겠죠. 자, architects, 건축가들은 understood, 이해했어. The importance, 중요성을 이 말이겠죠. 뭐에? shade, 그늘, 그늘이 필요하겠지. 그래야지 좀 시원하겠죠. 그 다음 airflow, 공기의 흐름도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light colors니까 밝은 색상, 색깔들의 중요성을 이해를 했다는 얘기죠. They oriented, 그들은 orient 아까 뭐뭐를 향하게 하다 그랬지. 자, 뭐뭐를 향하게 했다 이 말이겠죠. 뭐를? 건물을 향하게 했다 이 말이겠죠. 뭐 하도록? 자, to부정사 to capture block이 병렬이 되겠네. 이게 to가 생각되겠지. 그래서 산들 바람을 cool breeze, 시원한 산들 바람을 capture 붙잡고 block, 자, 막는 거죠. 뭐 the worst heat이니까 가장 최악의, 즉 가장 혹독한, 이번에서 가장 혹독한 block, 아, heat 열기를 막죠. Of the afternoon, 오후에 말이죠. 낮 시간 또 엄청 덥잖아. 그래서 아침이나 새벽에 조금 시원한 바람이 불겠지. 그 시원한 바람은 붙잡고 한낮에 되게 뜨거운 열기는 막는 그런 식으로 건물을 향하게 했다 이 말이겠지. 우리 보통 해가 떠서 보통 남쪽이 뜨잖아. 열두 시에 맞지? 그러면 그 건물이 남쪽을 만약에 바라보게끔 설계되고 엄청 뜨겁겠지, 맞지? 어, 그런 경우는 오히려 이제 뭐 창문이나 뭐 방향을 좀 해가 안 보이는 그런 방향으로 좀 하게 하고 그쪽은 이제 어느 정도 좀 햇빛이 차단되게끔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거고, 아무튼 뭐 자세한 어떤 원리는 알 필요가 없고 여러분들이 어, 그런 어떤 건축가들의 어, 열기를 피하는 어떤 지혜가 있었다, 그런 식으로 건축을 했다, 이렇게만 기억을 하면 되겠죠. 자, they built. 그들은 건물을 지었죠. With 뭐뭐를 가지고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뭘 가지고? Thick 두꺼운 walls 벽과 white roofs 그래서 <coughs> 흰 지붕, 그 다음에 transoms 그래서 채광창. 근데 어디 위에? Over doors 문 위에 이 말이겠죠. 뭐 하기에? To encourage airflow 그래서 encourage 촉진하다 그랬으니까 그 공기 흐름을 촉진하기 위해서 이 말이겠죠. 그러니까 공기 흐름을 촉진하려고 두꺼운 벽에 흰색 지붕에 그 다음 문 위에 어떤 채광창 이런 거를 달아서 건축을 했다 이 말이겠죠. 됐니? 안 어려워. 중요한 내용도 아니야. 자, anyone 누구든지 이 말이겠죠.
자, who 주격 관계 대명사고 has spent니까 현재 완료를 썼습니다. 자, a few minutes. 그래서 어디에 mud brick이니까 진흙 벽돌이죠. 진흙 벽돌로 된 어떤 집 어디에? 투손에 이 말이겠죠. 그럼 투손이라는 그 지역에 진흙 벽돌로 된 집에서 지금까지 a few minutes 몇 분이라도 한 번쯤은 보내봤던 누구든지 이 말이겠죠. 그 다음에 spent와 병렬은 worked가 되겠네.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그래서 걸어봤던 누구든지. 어디를 걸어봐? On the narrow street, 좁은 어떤 길을. 어디에? Old, 옛날 세비야에. 자, 누구든지. 그러면 요거 수일치로 나올 확률 높겠네. Anyone이 주어니까 knows로 받아서 s를 붙이는 거 시험에 나올 확률 높겠네. 절대로 여기다가 know를 쓰면 안 되겠지. Anyone이 주어니까. 자, 누구든 know 뒤에 이 전체가 간접 의문문으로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how well, 그래서 얼마나 잘 이 말이겠죠. 여기도 work에 work을 꾸며주니까 여기다 good 쓰면 안 돼. 잘 work, 작업을 하다 이 말, 효과가 있다 이 말이겠지. 여기서는 work이 작동하도록 쓰였네. 그러면 자, these construction method 이게 지금 주어고 동사고 how well이 의문사가 돼서 간접의문 되겠지. 그럼 이러한 어떤 건설의 방법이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를 knows, 알고 있다 이 말이겠지. 됐어? 이런 어떤 건물에 가보면 야, 이거 정말 시원하네. 어떻게 이렇게 지혜를 가지고 이런 건물을 지었을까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에어컨을 사용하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소중함을 다 잊어버렸죠. 그래서 위로 가서 but 이거 연결어가 되게 중요한 거지. 하지만 all this wisdom, 이러한 모든 어떤 지혜, 자, about 뭐에 대한 의문사 to부정사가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패턴이 되겠습니다. How to deal with heat. 그래서 열을 다루는 방법, 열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한 이러한 모든 어떤 지혜. 자, 그 다음에 콤마 콤마 들어갔으니까 빼도 되고 is가 본동사가 되겠네. 이것도 수일치 주의하고. 자, 그리고 is all too often ignored. 자, 이 단어가 엄청 중요한 단어라 그랬지, 그지? 자, 무시되더라 이 말이겠죠. 너무 자주 무시되더라 이 말이겠죠. 자, 무시하다 이런 의미로 neglect를 써도 되겠지. neglected. 어. 간과되더라, 무시되더라 이 말이겠죠. 자, 그 다음 accumulated는 지금 분사 구문으로 써있고, 자, 축적되다 이 말이겠지, 그지? 분사 구문.
축적되면서 이 말이겠죠. 자, over century, 수세기에 걸쳐서 practical experience, 그러니까 실제적인 경험. 자, 실제적인 어떤 경험 이런 거를 수세기에 걸쳐서 그 경험이 축적이 되면서 그렇게 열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된 이 모든 어떤 지혜는 자, 어떻게 돼? 너무 자주 무시되고 있다 이 말이겠죠. 간과되고 있다 이 말이겠지. 맞니? 에어컨 때문에. 에어컨 없이 이런 건물에 살라 그래도 요즘 워낙 더워서 못 살겠죠. 그죠? 아무튼 이런 건축가들의 지혜를 우리가 너무 에어컨 때문에 무시하고 있다. 이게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얘가 두 번째 주제문이 되겠죠. 자, in this sense. sense가 감각도 있지만 의미나 뜻이 있겠죠. In this sense는 해석을 이러한 의미에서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이러한 의미에서 해석만 하면 되고, air conditioning. 자, 그래서 나- 어, 냉방 설비는 자, not just, not only 같은 의미지. 자, not only A, but also B인데 이제 but 뭐 세미콜론이 but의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고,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이 말이겠죠. 자, comfort라는 단어가 중요했지, 그지? 자, 그 에어컨이라는 것은 개인적인 어떤 안락함의 기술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한 뭐야? forgetting. 이 단어가 더 중요했죠, 그죠? 잊어버리는 걸 좀 망각이라 해서 망각의 어떤 기술이기도 하다. 요거는 함축적 의미로도 좀 기억을 해야겠지. 뭐에 대한 망각이야? 옛날에 전통 냉방 그 건축 기술에 대한 망각이 되겠지. 맞니? 자, 망각이라는 단어로 어려운 단어가 있어. Oblivion. 그래서 oblivion. 이것도 망각. 옛날에 그 영화 Oblivion의 영화 탐 크루즈 나온 영화 혹시 봤어? 계속 복제 인간이 계속 막 생겨나. 탐 크루즈가. 알고 보니까 이제 어떤 다른 행성인 줄 알았는데 지구인 거지. 지구가 오염이 돼서 그래. 그게 다 잊어버려. 자기는 옛날 과거가 지워져서 그게 Oblivion에서 했는데 아무튼 요즘은 뭐 주제나 제목으로 되게 괜찮아. 그리고 뭐 키워드가 되는 단어들도 보고 다시 한번 순서로 또 나올 수 있고 어법적으로 조금 중요한 자리들이 좀 보이니까 그런 것도 좀 볼 수 있도록 합니다. 됐지? 음, 자, 가서 시간 될 때까지 해석 시험 보고 제출하고 가세요. 이상.